음. 아, 여름에 진짜 시장 가면은 엄마가 아, 이거 딱 사 먹이고 시장 돌아다녔어. 음, 맛있다. 고소해.
음. 음.
So I guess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음. 이거야.
음.
음.
음. 비린내가 안 나는데? 콩 비린내?
비린 안 나지.
음.
병아리콩.
음. 병아리 콩은 비린내가 안 나?
음.
음.
밤 맛이냐, 밤. 음. 이거 마셔야 되는데.
마셔. 안 마셔.
어릴 때 진짜 시장에서 이거 한 그릇 사줘. 오빠도 먹었어? 어릴 때 시장에서?
음, 안 먹은 것 같아.
난 이거 여름에 이거 먹고 나면
어디, 대구에서?
음.
서문시장에서?
겨울에는 왕만두 먹고 여름에는 이거 한 대접 먹고 이제 막 시장 구경 다니고.
음.
음. 맛있다.
추억의 먹거리네.
그러니까 응, 우뭇가사리 넣고 하는 거.
콩국수? 음, 우묵. 음.
콩국수도 좋아하는데 이거는 뭐 금세 먹어서.
음.
음. 이것도 마셔야 되거든, 이렇게.
그래?
음.
맛있어?
어, 맛있어.
너 먹을래? 한 입 먹어봐.
면이 왜 이래?
아니, 후루 마셔.
우뭇가사리.
면으로 먹을래?
밍밍한데?
어, 원래 이 밍밍한 맛에 먹는 거야. 준아 일로 와봐. 이거 뭐, 면 먹어봐 그러면. 이거 면이랑 김치랑 찰떡이지.
응.
맛있지? 이따 갖다서 해줄까? 응? 갖다서 먹어 그러면. 국수 많아. 국물 많아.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아. 여름에 진짜 시장 가면은 엄마가 아 이거 딱 사 먹이고 시장 돌아다녔어. 더워, 너무 더우니까 시원한 거.
대구는 더우니까
음. 그리고 버스 타고 다니면서 덥잖아. 사람 많으니까. 그때 에어컨이 있어 뭐가 있어. 진짜 대구에 그 시장에 사람 많잖아. 거기 이제 난전에 길거리에 할머니들 막 이거 놓고 팔거든.
잘 먹었다. 아,
자기는 이런 것도 안 먹었어?
최고다. 먹었어.
우뭇가사리 먹었지?
엄마가 좋아했지?
어머니 좋아하셨어? 해서 갖다 드릴까?